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이 만약 아시안컵을 우승하지 못하면 경질을 고려해야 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 한 수 아래라 여겼던 말레이시아와 충격적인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결과는 무승부였지만 사실상 패한 것과 다름없었습니다. 클린스만 감독은 한국 대표팀의 지휘봉을 잡은 후 아시안컵 우승이 목표라고 공언했습니다. 실제로 한국은 호화스러운 선수단으로 인해 우승 후보로 꼽혔지만 말레이시아전으로 인해 의문만 증폭됐습니다. 경기 결과도 최악이었지만 내용은 더욱 좋지 못했는데요. 선수단 개인의 기량에 의존한 한국은 끈끈한 조직력으로 뭉친 말레이시아를 이길 수 없었습니다. 한국의 16강 상대는 사우디아라비아입니다. 사우디는 만만한 국가가 아닌데요. 유로 2020 때 이탈리아 대표팀의 우승을 이끌었던 로베르토 만치니 감독이 수장입니다. 지난 2022 FIFA 카타르 월드컵 때는 아르헨티나를 조별리그에서 2대1로 격파하는 파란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부임 이후 잡음을 계속 일으킨 클린스만이었지만 아시안컵 우승을 위해 클린스만을 남겼었습니다. 이제 클린스만으로는 정상 등극을 장담할 수 없는 처지에 놓였습니다. 아시안컵 토너먼트에서 조기 탈락하면 경질을 피할 수 없을 가능성이 큰데요. 이러한 상황 속 한 국내 축구 전문가는 클린스만 경질 사유 수만 가지 중 단 두 가지를 강조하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첫째, 그의 마음은 콩밭에 있었습니다. 쉽게 말해 선수들과 홀연일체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는 감독 취임 때부터 지적돼온 사안인데요. 가게 주인이 있고 없고의 매상은 달라집니다. 점원들은 주인이 있을 때 일을 더 열심히 합니다. 대기업의 경우 창업주가 직접 건물 미화원의 이름을 부르며 손을 잡아주면 그 미화원은 평생 그 회사를 위해 열심히 일한다는 사실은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운동선수들도 프로든 아마추어든 다르지 않습니다. 감독이 있을 때와 없을 때 훈련하는 태도가 다릅니다. 감독이 직접 관심을 가져주면 더 열심히 뜁니다. 하지만 클린스만은 재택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국가대표라 해도 감독이 없을 때는 마음가짐이 있을 때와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클린스만은 코치로부터 보고를 받고 있어서 괜찮다는 희한한 논리로 자신의 재택근무를 합리화하고 있습니다. 대표팀 감독직을 파트타임 정도로 여기고 있다는 반증입니다. 그의 마음은 처음부터 콩밭에 가 있었습니다. 아시안컵에서도 그는 선수들과 함께하고 있다는 느낌을 전혀 주지 않고 있습니다. 경기 중에도 그는 특유의 긍정적 마인드로 미소를 지으며 마치 관중처럼 행동하고 있습니다. 김판곤 말레이시아 감독과는 판이한 모습이었습니다. 감독이 자신들과 함께 한다는 느낌이 없을 때 선수들은 따로 놉니다. 지금 대표팀 선수들은 클린스만과 따로 놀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둘째, 전술 부재다. 이 역시 취임 전부터 지적된 사항입니다. 여기에 관주의보의 능력도 없어 보입니다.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라는 뜻인데요. 마우리시우 포체티노는 프랑스 최고 명문 클럽인 파리 생제르맹을 맡았으나 가장 중요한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하지 못해 경질됐습니다.
PSG에는 리오넬 메시, 킬리안 음바페, 네이마르와 같은 당대 최고의 스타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포체티노는 이들을 어떻게 활용할지 몰랐습니다. 이들을 통제하지도 못했습니다. 반면 미국 프로농구 NBA의 필 잭슨은 마이클 조던, 스코티 피펜, 데니스 로드먼 등 개성 강한 슈퍼스타들을 하나로 만드는 데 성공해 6차례나 시카고를 우승으로 이끌며 역사를 썼습니다. 이번 아시안컵에 출전한 대표팀에는 손흥민, 황희찬, 김민재, 이강인 등 유럽 무대에서 맹활약하고 있는 선수들이 총망라됐습니다. 사상 최고의 전력으로 평가됐습니다. 하지만 조별리그 3경기에서 보여준 대표팀의 경기력은 수준 이하였습니다. 전술 부재의 클린스만이 선수 개인 역량에만 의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선수들의 장점을 최대로 활용하는 방법을 모르고 있기 때문인데요. 지금 상태로는 클린스만호가 우승한다고 장담할 수 없습니다. 설사 한다 하더라도 클린스만에 대한 후폭풍은 계속 휘몰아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축구 커뮤니티를 통해서 지난해 9월 요르단 골키퍼인 아메르 샤피가 한국팀을 두고 한 발언이 재조명되며 화제입니다. 샤피의 뼈있는 발언에 공감되고 반박할 수가 없는 것이 더욱 화가 나는데요. 클린스만 한 명이 이렇게 무서운지 뼈저리게 느끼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메르 샤피는 한국은 상대하기 쉬운 팀이라며 손흥민, 김민재 등 유럽 리거들이 많지만 팀 구성 능력은 마치 올스타전에 나서는 팀처럼 느껴진다며 허술한 조직력을 저격한 바 있습니다. 이어 그는 손흥민과 김민재의 개인 능력은 훌륭하지만 메시가 있다고 해서 항상 승리하는 것도 아니라며 개개인의 능력치가 출중한 것만으로는 결코 팀 스포츠에서 승리를 가져올 수 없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정말 역대급 황금 재능이 있는 이 시대에 왜 하필 클린스만이 감독인 거냐고 아쉬워하고 한탄하는 축구팬이 많은데요. 하루 빨리 특단의 조치가 이뤄져야 할 것 같습니다. 결국은 클린스만 감독이 짜는 99%가 선수들의 1%를 끌어내야 합니다. 외신들 역시 클린스만이 토너먼트 전 조별리그에서 주전들을 모두 내보내며 체력 안배에 전혀 신경 쓰지 않는 점을 의아하게 여겼습니다. 전술은 찾아보기 어렵고 선수 개인의 능력치에 모든 걸 밀어 한 방이 터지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특히 16강 사우디전은 정말 4-4-2로 나오면은 안 될 것 같은데요. 생각이 있겠죠? 그나마 조별 예선이니까 4-4-2를 썼다고 생각하고 싶고 4-1-4-1이나 4-2-3-1로 중원이 더 두터워야 할 것 같습니다. 안 그러면 중원이 약하고 홀딩형 미드필더도 제대로 되지 않은 선수 혼자서는 역부족인 것이고 이번 조별 예선을 통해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16강에 또 다시 4-4-2를 들고 나온다면 정말 일말의 희망도 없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기에 클린스만호의 공격수 조규성 선수가 말레이시아전 경기 후 믹스트존에서 다시 한번 마이크 앞에 섰습니다. 조규성 선수는 경기력 부진에 대한 비판에 대해 신경 쓰지 않는다고 답했습니다. 뉴시스에 따르면 경기 뒤 조규성은 믹스트존에서 일단 팀적으로 3대3이란 결과가 아주 아쉽다. 개인적으로는 골도 계속 안 들어가고 아쉽다. 많이 아쉽다고 했습니다.
골이 터지지 않는 이유에 대해선 그냥 내가 못 넣고 있다. 부담감은 하나도 없다며 공격수가 골을 넣어야 한다는 부담이 있지만 그런 걸 따지면서 경기하진 않는다. 오늘은 꼭 골을 넣어야겠다. 팀플레이에 집중해야겠다는 생각으로 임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경기력 비판에 대해선 신경 쓰지 않는다고 답했습니다. 세계적인 공격수 출신 클린스만 감독의 조언이 있었느냐는 질문에는 긍정적으로 생각하라고 하신다. 골을 넣지 못해서 죄송하다고 했다며 신경 쓰지 말고 감독님께서 공격수였던 시절의 얘기를 해주셨다. 공격수는 그런 일이 수두룩하다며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셨다. 감사하다고 했습니다. 조규성은 2022 카타르 월드컵 가나와 조별리그 2차전에서 이 골을 터뜨리며 이름을 알렸습니다. 훈훈한 외모까지 더해 일약 스타덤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이번 대회 경기력 탓에 최근 팬들로부터 거센 비난을 받고 있는데요. 그는 이제부터 토너먼트다. 지면 진짜 떨어진다. 경기를 뛰든 안 뛰든 만약 출전하면 진짜 이제는 골도 넣고 팀의 기여를 많이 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팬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없냐고 한번 물어봐주지 아쉽습니다. 나로 인해 뛰지 못하던 팀 동료들, 스태프 그리고 오늘은 감독까지 모두에게 죄송하고 미안하다는 이야기를 한 조규성 선수인데요. 결국 팬들에게는 죄송하다, 미안하다라는 이야기를 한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말한들 달라지는 건 없을까요? 그래도 모든 사람에게 미안하다고 해놓고 팬들에게는 결정적인 찬스 때 결정을 짓지 못해 팀에게 미안하고 응원하는 팬들에게 죄송한 마음이다. 이 말이 그렇게 어려운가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